예, 이번 마술은 예, <laughs> 수학카드 마술입니다. 예, 그래요. 자, 한번 해봅시다. 여섯, 아홉, 자, 여섯 패키지로 나눌 거예요. 여섯, 아홉, 시발.
아, 나 집에 사진 찍었어.
옆에서 막 누가 대사 넣네요. 아홉, 셋, 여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런 식으로 나눠주고, 자, 한 패킷 골라주세요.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 장을 뽑겠습니다. 뽑으셔서, 아, 보셨습니까? 예, 중간에 아무데나 아우 넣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점에 넣어주고, 카드를 이만큼 떼서, 자, 그러면 이제 이십 장을 뒤로 넘겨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장 맞겠지? 음. 자, 이러고 이제 네 패킷으로 나눕니다. 너무 노가다. 아. 자, 다 나눴습니다. 음. 음. 자, 좋아. 혹시 그 카드가 이 패킷에 있습니까?
있어.
있어요? 있어? 반말을 막, 관객이 막, 반말을 막, 카메라가 막 웃어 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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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지. 아, 헷갈리네. 자, 뭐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자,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까놓을 건데요.
아, 병신.
이러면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셀 건데, 지금까지 같은 수가 하나도 안 나왔죠?
아,
이렇게 덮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일 에이스 나왔죠? 놔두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어, 구 있었습니까?
어? 구. 졸려.
어, 고맙네, 관객이 참. 자, 그러면은 십하고, 아니, 십일에 일하고 구하고 더하면은 열 번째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혹시 이 카드입니까? 이 카드가 아닌가요? 아닙니까? 아니, 말해도 돼요. 아닙니다라고 말을 하세요. 아니면.
아니야.
아닙니까? 좋습니다. 그러면은, 예, 이 카드는 단지 키카드일 뿐, 이 카드가 정답, 아니 정답? 관객님이 뽑으신 카드는 아니겠죠. 예. 자, 이제 그러면 위로 여섯 장 넘기고, 셋, 아, 넷, 다섯, 여섯 장 넘기고, 여기에도 여섯 장 놓고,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아이고, 이거부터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놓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공평하게 아홉 장이 되겠죠. 자, 좋습니다. 어느 덱부터 할까? 여기부터 하겠습니다. 뭐냐? 어. 자, 이제 이게 팔 하트인데, 그럼 영어로 하면은 어, eight of hearts죠? 예. eight 철자가 E, I, 예? 뒤집으면 안 되는데 뭐 하는 거야? E, I, G, H, T. 예. 아우, 영어 어려워. O, F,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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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우, H, E, A, R, T, S, A W Hearts 하고 Magic, M, H, I, C. 혹시 이 카드입니까?
네.
네. 이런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